예전에는 분명히 가 가장 큰 원인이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좀 많이 달라요. 이유가 없어요. 제가 이유를 댈 수가 없어요. 아내들이 바람을 피는 이유, 이거는 아직까지는 절대적인 그 이유는 가정 불화가 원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정 불화가 이제 본인이 만들어낸 가정 불화든 배우자가 만들어낸 가정 불화든 두 사람이 같이 만들어냈든 간에 하여튼 부부관계가 안 좋은 상황에서 혹은 좀 잘 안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기에서 이제 뭔가 다른 이성을 찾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적극적으로 이성을 찾아서 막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그런 와중에 이제 새로운 이성이 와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는 그런 케이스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가정에 아무런 문제 없고 굉장히 행복하게 살고 있고 남들 보기에 막 부러워할 만한 가정인데 바람을 핀다 라고 하는 경우는 아직은 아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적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가정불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아내가 바람을 피는 두 번째 이유, 이거는 최근에는 이유가 없어요. 최근에 그 가장 바람 많이 피고 이렇게 빈번한 곳이 직장 내 불륜, 이게 가장 많다고 말씀드렸었고, 그 다음에 오픈 채팅방 말씀드렸었잖아요. 직장 내 불륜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가정에 불화가 있는데 거기에서 뭔가 이야기가 잘 통하는 누군가를 만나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가정은 괜찮은데 거기에서 그냥 말 잘 통하는 누군가를 만나고 이것도 있어요. 근데 오픈 채팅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예 난 바람 피고 싶어 해서 막 다들 만나는 거잖아요. 물론 그 안에도 뭐 가정 불화 있, 있으신 분들도 소수 있겠지만 거기는 좀 본인의 성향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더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정불화에서 오는 그런 어떤 부족함, 결핍 이런 거를 채우려고 가는 곳이 아니고 거기는 파트너, 가벼운 만남 이런 걸 추구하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여성들이 많이 진출을 하고 하면서 이제 이유 없는 바람이 많아졌다. 이제 그거는 이제 온전히 본인 스스로의 선택과 본인 스스로의 책임으로 바람 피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아내들이 이제 바람 피는 이유 세 번째, 섹스리스 부부의 경우입니다. 첫 번째 이유로 아까 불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섹스리스라고 곧 불화는 아니에요. 잘 지내면서 성관계만 없는 그런 부부들도 꽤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결핍이나 이런 거를 좀 채우기 위해서 이제 다른 사람을 만난다든지 하는 경우들도 꽤 많아요. 이게 성관계가 없어지는 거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는데 남편에게 더 이상 이성적인 매력을 못 느낀다 일 수도 있고, 부부 관계 혹은 가정을 유지하는 거, 여기는 이제 본인이 만족하고 있지만 결핍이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 경우에는 이런 걸 충족하기 위해서 바람을 피기도 합니다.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는 유형 중에서 자존감의 문제도 있어요. 어떤 유형이냐면 그 본인 꾸미는 걸 엄청 좋아하는, 평소에 좀 과하게 꾸미고 성형도 하고 노출되는 옷 많이 입으시는 여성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좀 자존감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좀 남자들을 만나면서, 그리고 누군가 이성에게 인정받고 누군가 이성이 자기한테 좋다고 표현을 하고 그런 거를 계속 반복해서 경험함으로써 본인의 자존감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결핍이 있으신 분들은 좀 습관적으로 아주 많은 다수의 남성을 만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류의 바람도 있어요.
아내분들이 바람을 피는 남자분들은 보통 어떤 분들인가요?
제가 지금 하는 사건 중에서 그게 있는데, 이 와이프가 바람을 핀 상대방은 자기 직장 상사예요. 좋아서 결혼했잖아요. 근데 남편이 그 외국에서 좀 살다 왔고 막 이러니까 되게 가정적인 거예요. 우연히 직장을 막 이렇게 구하고 뭐 하다 보니까 와이프가 좀 더 직장 생활에 집중할 수 있도록 남편이 이제 아이 육아나 이런 거를 더 잘할 수 있는 직장을 자꾸 찾아가지고 그렇게를 간 거예요. 근데 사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남편이 벌이가 적진 않거든요. 음, 다만 이제 와이프가 어, 속해 있는 그 집단이 벌이가 좀 많은 그런 집단이에요. 근데 그렇게를 자기는 이제 잘 살고 이제 집안일은 남편이 도맡아 하고 아 육아도 자기가 도맡아 하고 육아하기에 딱 좋은 그런 직장을 구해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와이프가 갑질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술에 술 이렇게 회식 다녀오고 막 이렇게 하면은 남편을 구박하는 거예요. 어, 너는 왜 돈을 다 못 벌고 내가 우리 집 다 다니고 내가 너를 먹여 살리고 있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부부는 경제 공동체잖아요. 거기에 있어서 뭐 이 사람이 이제 아이 육아나 이런 거 서포트를 다 해주니까 그만큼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거고, 남녀가 바뀌었을 때 이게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후진적인 사회에 살고 있진 않잖아요. <laughs> 어, 아직 인식은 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습 혹은 뭐 밖에 나가서 자기 지인들을 만나거나 아니면 직장 동료들을 만나보면 뭔가 비교되는 게 있겠죠. 그런 것 때문인지 아마 이분이 어 이렇게 남편을 막 구박을 하다가 결국은 어떤 면에서 이제 남편에 대한 어떤 남성적인 매력을 좀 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본인의 직위에서 좀 남성적인 매력을 느낄 수 있을 만한 사람이랑 바람이 났더라고요. 본인을 좀 가르쳐 줄 수 있고 본인에게 좀 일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고 이런 사람. 오늘은 아내들이 바람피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 가정불화가 심한 경우입니다. 아무래도 이 가정불화가 심한 경우는 전통적으로도 가장 많았고 지금도 가장 많습니다. 가정불화가 심하다고 해서 그거를 야기한 사람이 꼭 배우자인 건 아닙니다. 두 번째, 여성의 사회 진출이 많아지면서 아내들의 불륜이 많아졌어요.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공간과 시간, 더 친밀해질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됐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섹스리스 부부들에게 많이 일어난 일인데요. 남편의 성관계 거부가 있는 경우에 여성들이 불륜으로 나아가는 경우가 많았고요. 네 번째, 자존감이 좀 결여되신 분들인데요. 본인의 외모를 꾸미는 거를 많이 좋아하시고 이성에게 관심을 받는 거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습관성 바람으로 나아가기가 쉽습니다. 어, 이성에게 관심을 받음으로써 자존감을 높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불륜으로 나아가는 거는 아닙니다. 다만 오늘은 그 유형이 어떤 게 있는지에 관해서 살펴본 거니까 이런 원인이 있다라고 해서 반드시 결과가 있지는 않다는 거, 그리고 이런 원인이 있다라고 해서 결과가 정당화되지도 않다는 거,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이상 최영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